안녕하세요, 와이제이알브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YJRV 대구 경북 직영점에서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기존에 잘 모르셨던 부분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으니까 퀄리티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면은 우리 고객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꼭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지금 저희 와이제이알브이에서는 지금 사고차, 그리고 누수차, 그리고 뭐 이엠피나 그리고 이지캠프, 기타 등등 다양한 작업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안쪽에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정말 <laughs> 많은데 이제 특히 사고차 위주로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왜 사고차가 많이 들어오냐면은 사고차를 수리하는 업체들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저희 와이제이알브이에서는 원래 카라반 잘 팔던 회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독일, 영국, 유럽 등지의 다양한 제조사들과 판매사들과 오랜 기간 파트너십을 맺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품을 수급하더라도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이제 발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장점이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면에서도 다들 트레이닝을 받고 저희 인증서도 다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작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기술 자문도 구할 곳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믿고 맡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요 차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은 지금 전면 쪽 패널이 손상이 와가지고 에이에스가 이제 사고 입고가 되었는데, 요 차는 전면 패널을 교체하기보다는 이제 안쪽에, 앞쪽에 하고 안쪽에 해가지고 에프알피로 보수를 진행했습니다. 에프알피 보수가 이제 굉장히 좀 약간 고난이도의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 잘 하시는 분들이 잘 없으세요. 근데 저희 이제 와이제이알브이에서는 이제 에프알피 수리까지도 모두 가능합니다. 여기 영상에 지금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에프알피 면을 보시면은 면이 굉장히 잘 잡혔어요. 아주 매끈하게 잡혀 있는데 이 상태에서 도색만 딱 진행하게 되면은 우리 신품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떼워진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견고하게 떼어놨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순정보다 더 튼튼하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신품 교환하는 것보다는 비용을 조금 더 저렴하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우리 <clears throat> 코치맨 뒷패널이 모두 탈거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뭐 코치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랜 기간 판매를 했었고 이제 저희 트레이닝도 가장 많이 받은 그 회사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차가 어떻게 조립이 되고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분해를 하더라도 우리 분해 조립은 역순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데 분해를 하더라도 이제 손상이 조금이라도 덜 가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조립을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재부착을 할 때도, 아, 재부착이 아니죠. 신품을 장착할 때도 어떻게 작업을 하는, 해야 되는지 잘 알고 있어서, 이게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한두 푼 하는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비싼 패널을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정확하게 작업을 받는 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비싼 수리 같은 경우에는, 뭐 비싼 수리가 아니죠. 이렇게 우리 신중하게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꼭 와이제이알브이에 문의를 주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우리 이제 펜트 이제 사고차인데요. 보시면 하단부의 사고로 인해 가지고 지금 전면에 이쪽에 서비스 도어 같은 경우에는 보수 작업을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코치맨 이제 브이아이피 모델인데 전면 패널을 다 탈거가 됐습니다. 전면 패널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조립하고 분해하는 거는 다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이제 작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보다 확실하게 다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게 전면 패널이 단순히 우리 부품 탈부착이 아닙니다. 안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안쪽에서도 탈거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바깥에서도 이제 탈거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코치맨이 영국식 중에서 튼튼하다고 많이 소문나 있잖아요. 그게 저희가 탈거를 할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은 부착된 것 자체가, 면 자체가 굉장히 이제 튼튼하게 부착이 돼 있어 가지고 탈거할 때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많이 들어요. 뭐 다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요거를 하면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무작정 힘으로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무작정 힘으로만 하게 되면은 뭐 전면 패널은 어차피 교체할 거니까 상관이 없지만은 다른 부위에 손상이 생겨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백만 원 가지고 수리 끝날 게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 계속 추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돈이 많이, 금전적으로 비용이 많이 발생되고 좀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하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꼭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작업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펜트죠. 우리 펜트 디아망트 모델인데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년차 정도 도래가 되어서 이엠피 점검을 하기 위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엠피 한국 총판을 지금 한 지가 햇수로 굉장히 오래되었는데요. 카라반의 레벨 시스템 하면은 이엠피입니다. 이엠피. 뭐 다른 거 얘기 대 다른 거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이엠피로 다 끝나기 때문에 이엠피의 신품 장착은 물론이고 사후 관리까지 저희 쪽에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어느 부분이든지 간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사고차든 뭐 수리차든 뭐든지 간에 뭐 저희 쪽에 수리 안 하셔도 됩니다. 믿고 맡겨주시면은 뭐 더 열심히 해드릴 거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은 어떻게 수리를 진행해야 되고 어떻게 보험 처리를 진행해야 되는지 저희가 성실히 안내해 드릴 거고요. 저희 쪽에 입고해 주시면은 뭐 에프알피, 뭐 사고 수리, 도색, 그리고 딜리버리, 뭐 탁송 서비스까지 모두 다 한 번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뭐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이제 다양한 캠핑카라든지 뭐 카라반 뿐만이 아닌 캠핑카, 뭐 트레일러, 폴딩 트레일러까지 다 수리가 가능하고 에이에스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알브이, 저희 회사 이름 YJRV지 않습니까? 알브이 제품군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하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성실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